할렐루야. 매일 밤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 20분 내지 30분 사이에 예배를 드렸다가 지금은 밤 예배를 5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1분, 2분 듣고 나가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배신감을 느껴가지고 저도 짧게 해서 여러분한테 핵심 말씀만 전해달라고 예를 쓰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열왕기상 2장 13절에서 25절, 제목은 숨길 수 없는 야망, 단호한 처벌. 예. 정면 3. 오늘의 말씀 요약. 아도니야가 밧세바에게 나아가 솔로몬의 왕권이 하나님께 말미암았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삼을 수 있도록 솔로몬에게 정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밧세바가 솔로몬에게 아도니야의 말을 전하자 솔로몬의 이를 악한 의도로 파악하고 브니야를 보내 아도니야를 죽입니다. 예. 첫 번째 대지 아도니야 요청. 자, 이 17절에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에게 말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도니야의 요청이 좀 인륜을 범하는 그러한 요청이었습니다. 아비삭은 솔로몬이 마지막으로 그 첩을 집어넣었던 아주 아름다운 그런 첩을 집어넣는데, 첩은 하나의 왕비와 똑같은 입장입니다. 그런데 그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형인데, 솔로몬 형이 아도니야가 왕권을 아비삭을 달라, 이 말의 의도는 왕권을 계승하거나 아니면 왕권에 대해서 후욕을 주는 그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이야기를 밧세바에게 요청을 했고, 아도니야가 밧세바한테 요청을 했고, 밧세바는 또 솔로몬한테 전합니다. 대지 2 아도니야의 죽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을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예.
아도니야가 죽든지 내가 하나님께 벌받든지 이러한 단호한 솔로몬의 결단 가운데서 솔로몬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브나야를 보내어 아도니야를 쳐 죽입니다. 솔로몬의 이런 단호한 처벌은 왕권을 찬탈하려는 아도니야의 왕권의 이게 위계 질서를 확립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또 후욕이 따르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왕권의 명예를 손상하니까 죽이게 됩니다. 즉 아도니야는 앞번에 분명히 솔로몬이 경고했습니다. 야, 너가 나쁜 짓 저지르면 용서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아도니야가 끝까지 인간의 끝없는 야망 가운데 왕권의 찬탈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끝없는 야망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야망 때문에 인생은 망합니다. 많은 사람한테 어려움이 가고요. 결국 자기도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너무 욕망을 쫓아가는 그러한 비참한 인간이 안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도니야의 욕망 가운데 죽음을 자처했습니다. 아버지, 또 4월 10일 아버지 총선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